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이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전 시운전 및 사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인기가 정말 많은 LPG 세단 차량을 500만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멋진 디자인의 내구성 가성비까지 완벽한 르노 삼성사의 SM6 2.0 LPE LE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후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까지 쉽지만 멋스러움의 끝판왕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르노 삼성 SM6 차량이라고 하면 럭셔리한 디자인과 내구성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량인데요. 그래서인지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한 500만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559만원, 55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SM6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알겠습니다. 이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l p l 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목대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22만 3천 킬로 주행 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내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펜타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멋스럽고 관리까지 쉬운 다크 그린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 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LED 비상 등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는 어느정도 생활감만 있다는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머스터롬을 도해주는 스포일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는 있 차량이고요. 이 차량만의 장점인 LPG 차량인 만큼 이렇게 도넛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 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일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르노삼성 SM6 차량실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말도 안 되는 500만원 금액대에 모든 걸누릴수 있는 이 차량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것 점검해보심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눈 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없으며실 주행거리 2 2 3,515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 커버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버튼과 트림 모니터 버튼 아래쪽에는 음 조절 버튼 적 차량입니다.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우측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와 고급 차량인 만큼 마사지 시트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 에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적용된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전자버킹 브레이크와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옵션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차량이지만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는 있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박스 쪽에 성풍구 옵션과 뒤쪽 콘솔박스 보시게 되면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자 적용된 차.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수단 차량이고요. 차량화리잘된 만큼 엔진 잡음, 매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M6 LPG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LPE LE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22만 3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엔다 교환만 있는 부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다소 있지만 장거리 주행으로 차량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연비까지 좋은 LPG 엔진까지 적용 되어 있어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다시는 못 보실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559만원 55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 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자주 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